황반변성으로 인한 시신경 손상. 황반변성의 원인이 굉장히 많습니다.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이 있어도 노폐물이 쌓이면서 황반부의 시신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되게 되면 시신경 쪽에 산소 영양 공급이 공급이 안 되면서 시신경 위축이 올 수가 있고, 외상으로 또 원인도 있을 수 있고, 또 염증도 원인이 될 수가 있지만, 가장 대표적인 노화로 인해서 황반변성이 되는 경우 드루젠이라는 단백질 찌꺼기가 뭐 황반으로 가는 혈류의 혈액순환 장애를 가져와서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때 항산화식품이 많은 음식, 블루베리, 브로콜리, 비타민C, 청, 녹즙, 케일, 청록색 음식, 특히 블루베리 종류, 또 비타민C 종류, 산화를 방지하는 음식. 그리고 산화는 우리가 과로하고 스트레스 받을 때, 또 잠 못 잘 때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충분히 잠을 자고 따뜻한 물을 먹고, 또 음식도 익힌 음식, 발효시킨 음식, 유산균, 발효 음식들을 잘 먹는 것이 산화를 방지합니다. 산화는 과로할 때, 무리할 때, 지나칠 때. 그래서 충분히 쉬고 따뜻한 물을 먹고 푹 잠을 자는 것. 음식으로는 청록색 야채, 블루베리, 브로콜리를 먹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런 설명이었습니다.